롯데공인TV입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숲속에 위치한 힐링주택입니다. 위치는 경북 울진군 후포면 삼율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산 밑에 위치하고 후포 바다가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숲속에 조용한 힐링 주말주택입니다. 위성사진을 보시겠습니다. 후포 삼율리 토지 위성사진입니다. 본 물건지가 여기 있습니다. 후포 해수욕장은 여기입니다. 그리고 오차드 요양병원이 여기 있습니다. 후포 해수욕장까지 거리는 본 물건지에서 승용차로 약 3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현장으로 가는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도로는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차량 진입하기가 쉽습니다. 여기 마당에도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 앞에 텃밭이 있고요. 현재 주인께서 양봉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토종벌 양봉을 하고 계신다 합니다. 마당 입구와 뒤쪽에도 텃밭이 있고요. 마당 곳곳에 벌통이 있습니다. 건물 구조는 등기상 강파이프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가마솥 옆에도 벌통이 있네요. 텃밭에는 고추를 비롯해서 각종 채소가 심어져 있습니다. 물은 산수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마당 앞에 텃밭입니다. 여기에도 토종 벌통이 있네요. 본 물건지에서 후포해수욕장까지 승용차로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닭장입니다. 진돗개 한 마리가 닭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닭장 뒤쪽에도 벌통이 여러 개 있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며 건폐율은 20%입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문 앞에 싱크대가 놓여져 있고요. 싱크대는 기역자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앞에 작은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식탁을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문 입구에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벽과 바닥은 원목 자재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그다지 크지는 않지만 샤워 정도는 할 수 있겠습니다. 본 건물은 동식물 관련 시설로 다른 데 주택이 있더라도 이 건물을 사면은 1가구 2주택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큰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큰 방인데요. 방이 상당히 넓습니다. 벽면과 바닥, 천장 모두 원목 자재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어른 두 분이 생활하시기에 딱 알맞은 공간입니다. 후포 시내 도시와 가깝고 조용한 숲속에서 힐링하실 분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승용차로 3분 거리에 후포시장이 있고 마트와 병원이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 물건의 토지 면적은 286평이고 건물은 28평으로 등기되어 있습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07년 12월 5일이지만 최근에 수리를 해서 아주 깨끗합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경북 울진군 후포면 삼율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286평이고 건물 면적은 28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은 20%입니다. 현재 건물의 용도는 동식물 관련 시설입니다. 세컨하우스로 사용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2차선 도로에서 도보 4분 거리에 위치하고 후포 해수욕장까지 거리는 승용차로 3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산 밑에 위치해서 공기 좋고 조용한 곳입니다. 매매 가격은 1억 원입니다. 지금까지 경북 울진군 후포면 삼율리 숲속에 위치한 힐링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